허위매물을 근절합시다. 안녕하세요, 장수카의 장윤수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일 년식 칠만 육천 킬로미터를 탄 완전 무사고 차량 기아 포르테 GDI 럭셔리 모델이고요. 오늘 판매가 육백만 원에 매물 올려놓은 상태고요. 지금부터 차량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차량 전면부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 그릴 같은 경우에는 사제 그릴 장착해놔가지고 지금 아주 이쁜 모델로 지금 나와 있고요. 차량 상단 보시게 되면요, 루프 스킨 장착되어 있고 샤크 안테나에 스포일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뭐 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차기스라든지 그런 게 거의 지금 앞쪽만 약간 있고 탄면은 지금 다 되게 깔끔한 상태예요. 어, 뒤쪽 휠 같은 경우에도 완전히 깨끗한 상태고요. 어, 쭉 보시게 되면은 후방 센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예, 지금 되게 깔끔한 상태고요. 뒷자리 휀다도 되게 깔끔한 상태고요. 외판에는 전혀 흔적이 없고요. 어, 앞쪽에도 기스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관 보시게 되시면요, 접이식 미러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안쪽으로 보시면은 A, B, C pillar 다 천장 방음부터 해가지고 안에 방음 처리 다 되어 있고요. 무드등 돼 있고 엘이디로 다 지금 라이트는 다 변경되어 있는 상태예요. 쪽 패드도 보시면은 사제 브레이크 패드라든지 변경해 놓은 상태인 것 같아요. 상단 매립되어 있고 씨디 플레이어에 블루투스 연동 가능하시고요. 아래 보시면은 어, 뭐 아이패드 단자, 유에스비 다 억스 단자까지 다 되어 있고, 운전석, 보조, 보조석, 열선 시트로 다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칠만 육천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수고요. 뒷자리도 보시게 되시면요, 백팔십이 센티미터에 팔십오 킬로그램인데요. 보시면은 되게 편안하게 앉아, 앉을 수 있도록 뒤 공간도 되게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그럼 지금 엔진룸 쪽으로 한번 볼게요. 지금 엔진룸 같은 경우에도 지금 클리닝이 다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전 차주분이 되게 센스 있게 흡기를 지금 달아놓은 상태여가지고, 어, 되게 만족하실 것 같아요. 보시게 되면은 정말 깔끔한 상태예요. 차량 궁금하셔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이 엔진룸 쪽에 대해서는 되게 만족하실 것 같고요. 이상으로 차량 소개는 마치겠고요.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공일공 팔육구육 삼구구사로 연락주시면은 친절한 상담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